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. 일요일 오후에 형산강변에 나왔습니다. 그런데 요즘 이 강변에 나오면 정말 심심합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늘은 해가 밝게 비치는 날도 아니고 또 겨울 동안 이 강에 좀 물이 얕은 곳을 가득 채우고 있던 새들이 다 떠나고 없습니다. 철새만 간 것이 아니고 텃새들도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이 있는지 다들 떠나고 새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물론 가끔 백로라든지 왜가리라든지 비둘기 같은 새들이 날기는 하는데 오늘 날씨에는 새가 바람에 날려서 제대로 날아가지도 못합니다. 정말 강풍입니다. 그런데 왜 지금 이 다리 위에 서서 이 물을 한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도대체 뭐 할 일이 있느냐? 할 일 없죠. 그런데 여기 서 있는 재미가 나름대로 그래도 있습니다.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어디에선가는 물고기가 튀어오르기 때문입니다. 나는 이 강변에 나오면 물고기 튀어오르는 것을 바라보는 재미에 곧잘 빠지곤 합니다. 한번 이야기했죠. 물고기가 어디에서 뛸지 모른다. 그렇지만 그 뛰는 물고기를 영상에 담고 싶다. 눈으로야 쫓아갈 수 있죠. 그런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기도 하지만 그러면 우리 사는 것이 이렇게 모두 운에 달린 것일까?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일이 운에 달린 것이라고 하면 그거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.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무리 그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실력을 닦아도 운이 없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주 큰 물고기가 정말 저게 작은 상어인가? 어휴, 큰 물고기가, 제법 큰 물고기가 어휴, 굉장히 높이 뛰고 그러는데 아마 이 다리 높이가 한 20m 넘으니까 저 물고기가 청어보다는 클 것 같습니다. 눈으로는 이렇게 보는데 영상에는 잘 안 담기겠죠. 그리고 이제 오늘은 물고기가 뛸 때 이거를 담고 싶은 마음, 계속 그걸 쫓아가다 보면 사람이 본인은 그게 아닌데 좀 허해지는 게 아닌가, 건실하게 무엇인가를 한다 하는 데 대해서 스스로 믿지 못하게 되는 것은 아닌가, 이런 이야기를 한번 했었는데, 오늘은 다른 사람과의 대화, 다른 사람과 이해하는 것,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옆에 동행이 있고 물고기 뛰는 것을 보고 있다고 합시다. 그런데 물고기가 뛰고 있을 때 저기 물고기 뛴다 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어디 어디 하면은 의사소통이 안 되죠. 그런데 상대방이 아, 정말 뛰네 하면 같은 것을 보았을까? 그것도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. 여기 보면 한 번씩 물고기가 뛸 때는 곳곳에서 5마리, 7마리 이렇게 제각기 뛰기 때문에 내가 본 것을 상대방이 꼭 보았다고 볼 수도 없는 것이죠. 그리고 만일 이걸 영상에 담기 위해서 지켜보고 있을 때 이쪽에 뛰었다. 손가락으로 가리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은 손가락을 한번 쳐다보고 그 장소를 보면 물고기는 뛰어서 이미 물속으로 들어간 뒤가 되겠죠. 이게 반복된다는 겁니다. 저기라고 가리켜서 그 말을 듣고 움직였을 때는 결코 그 물고기를 볼 수 없다. 자, 이번에는 이런 겁니다. 물고기가 지금 눈으로 볼 때는 꽁치 같은 물고기는 무수히 뛰고 있고 청어나 도미 같은 물고기도 뛰고 있고 이렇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은 안 보이시죠? 그 영상뿐 아니라 현장에 같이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저기다 하고 가리켰을 때 그걸 바라볼 때 다른 사람보다 한 템포 늦는 것은 물론이지만 그 사람은 어쩌면 계속 아까 뛰었던 물고기가 있었던 지점만 따라가는 그런 일이 계속될 수 있다는 것이죠.
스스로 자기 눈으로 찾는 것이 더 확실하고, 그리고 나는 어찌됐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운이 아니라 능력, 실력이며 성실성이다, 이렇게 봅니다. 이런 아무것도 없는 계절에 아무것도 없는 새도 없는 강변에 나와서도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잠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. 이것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.